일단 뽑아주세요. 문제가 많아요, CJ. 밑에부터 다 썩었어요. 이렇게만 써! 넌 잘 될 거야! 불러줄게, 뭐든 가져와.
맞습니다.
안녕. 오늘 CJ 온 거야?
네.
당연히 오늘 대표님 나오시지? 예전에 뵌 적이 있어. 지금 그분인지 모르겠지만 GS 대표님도 예전에 한번 뵌 적 있는 것 같고 하나하나 대표님도 뵌 적이 있어.
아, 정말요?
삼성 대표님 뵀어. 삼성 대표님 뵀죠. 아시죠? 기억하시죠, 대표님?
노르표 페인트 대표님.
노르표 페인트 못 뺐다.
선생님, 근데 오늘은 그게 아니라
네, 나 오시라 그래. 자, 우리 회사는 처음이지? 들어와. 우리 회사는 처음이지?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자기소개서는 써본 적이 없지, 나. 전혀 없어. 예!
안녕하시죠.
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서 어떤 직책을 맡고 계신가요? 네.
인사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대기업은 진짜 아무나 못 들어오잖아요.
실제로 대학생들이 가장 들어오고 싶어하는 회사가 저희 회사인데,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또 이제 대스타들이랑 이렇게 만나볼.
네. 왜 CJ일까? 나 이제 이해했어. 수많은 우리 대학생 그분들께 오늘 최고의 꿀팁을 쪽집게처럼 좀 알려주세요.
제가 봤던 수많은 자기소개서 중에 이런 거를 왜 이렇게 많이 실수를 하지? 사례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건 너무 도움되겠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어릴 적부터, 저희는 별로 궁금하지 않거든요.
네. 뭐가?
어릴 적에 어땠냐라고 특별히 물어보지 않았으면 좋지 않다.
네.
네.
아, 저는으로 시작하는 것 자체가 별로 안 좋은 건 거죠?
이것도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하는, 이거 다시 할게요. 지원자들이 하는 실수인데,
방금 친구들이라고 했잖아요. 왜 다시 해요? 잘못했습니까? 아, 사과하십시오.
사과를 많이 초등학교 입학했을 때 슈퍼스타 K를 보고 엠넷 PD가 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네네네.
이 당시에 모든 초등학생들이 슈퍼스타 K를 다 봤어요.
그쵸?
특별하지 않은 거죠.
벌써 세 줄 버렸어요?
다 버렸습니다, 지금.
네.
이 내 얘기를 쓰는 거잖아요, 자기소개서. 근데 엄마 얘기를 꼭 써요.
아, 이거 마마보이 이거 안 뽑죠?
그러니까 보통 엄마들은 인자하고 아버지들은 엄격하고.
아빠가 치마 입고 다니셔 치맛바람이 세세요. 아빠가 치마를 입어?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약간 다를 수 있죠.
어떠세요?
그럼 볼 것 같아요.
그치? 그럼 아버지가 개인신한 얘기요? 네, 맞습니다.
아버지가 미국에 계셨고 아빠 자랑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네, 아빠 자랑하지 마라. 엄마 자랑하지 마라. 엄마 아빠의 오히려 단점을 가지고 얘기해서 네가 그로 인해서 어떤 멋진 사람이 됐는지 증명해라. 이렇게.
이건 진짜 신선한 것 같아요.
신선하죠?
그리고 이런 거는 되게 사소한 건데 캐치할 수 있었다. 한글로도 쓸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죠.
그쵸, 그쵸. 카메라 좀 온해볼래? 막 이런 식으로.
지원자를 볼 때
어디로 가야 하오?
네.
어떤 학교 출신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쵸.
근데 간접적으로 땡땡 TV에서 이러면은
아, 동문이에 이게 있다는 거죠? 서강대예요?
<laughs>
한숨이 섞였고요.
떨어뜨려. 그다음에 네, 아세요, 아세요. 괜찮아요.
학교 홍보대사를 역임하고 교환학생을 다녀오고 봉사활동도 이만큼 했다.
네.
자랑만 쭉쭉쭉쭉 백화점처럼.
그러네.
그래서 내가 CJ ENM에 들어오기 위한 어떤 경험을 했다까지 나와야 되는데, 근데 지금부터는 이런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네. 됐다. 그렇죠. 자랑으로 끝나니까 안 되네. 네. 네.
아시아에서 가장 인기 있고 높은 시청률을 자랑하는 국내 최고 최대 미디어 기업인 CJ ENM.
인사팀들이 이걸 모르겠어요.
네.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
알죠, 알죠.
이거는 공간을 낭비한 거다.
뭐 어떻게 썼을 것 같아요, 여기를?
아, 요 부분에서
네, 이 부분에서.
하하. <laughs>
다시 입사해.
다시.
내가 볼 때 더 운이 좋았다.
네.
저는 일단 뽑아주세요. 문제가 많아요, CJ. 제가 볼 때 <laughs> 정확하진 않아도 밑에부터 다 썩었어요. 이거를 미안해, 내가
이거 나가면 혼 많이 날 것 같아요. 요런 문구, 마르지 않는 창의력 이런 거 식상하거든요.
마르지 않는 창의력. 차라리 마르는 창의력. <laughs> 저는 월급이 제때제때 안 들어오고 저를 대우해주지 않으면 저 마릅니다.
마르는 거야, 얼마래. 아,
자본주의에 딱 맞는 사람입니다. 왜 안 돼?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보여줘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지금 어떤 직업을 갖고 싶은지가 정확히 있어야 돼요.
네.
예를 들어서 PD, 그럼 PD한테 요구되는 능력, 뭐 미디어에 대한 관심, 트렌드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
뭐예요? 아, 방금 트렌드를 캐치한다고 했죠? 방금 캐치란 말 하려고 했는데. 아, 네, 엉망이네.
아, 진짜 아주 엉망이네요, 오늘.
지금 동현이 붙었잖아요, 여기를. 그죠? 동현 PD님 것만 한번 열어볼까요? 오픈되죠?
일단 제일 먼저 시작이 저는 혹은 나는이 아니라 다르게 나가죠.
그러네?
네.
저가 중간에 들어갔네?
그렇죠. <laughs>
와, 얄밉다.
네. 이렇게 시작하면 이제 한번 쳐다보게 되는 거고, 기교라고 할 수 있는데 딱 한 가지거든요.
네.
그래, 딱 한 가지라니까 한번 보자.
뭐지?
뭐 세 가지 이러면 아, 지겨워.
호기심이 가.
근데 그냥 한 가지 아니고 딱 한 가지.
한 가지. 아, 딱 한 가지?
그 현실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깊은 사고를 거친 후 새로운 방법을 표현하는 것. 이게 왜 중요하냐면 PD가 이랬으면 좋겠다고 회사가 생각하거든요. 그거를 정확히 쓴 거죠. 또 좋은 게 사진 동아리에서 사람에 대한 관찰력을 키웠어. 근데 그 관찰력은 PD한테 필요한 관찰력이야. 빌드업을 한 거죠.
이게 먼저 나왔으면 뭐 어쩌라고.
그렇죠.
어쩌라고를 안 들으면 되겠구나.
네. 나는 창의력이 있는, 아, 관찰력이 있는데, 나는 관찰력이 있는데 사진 동아리.
그쵸? 나는 관찰력 있는데 자꾸 없어지면 안 되는데.
와.
오늘 그럼 가사는 뭘로 만들면 될까요?
자기소개서를 쓸 때 유용한 팁을 정리해 왔어요.
아, 이거는 정말 진짜 여러분한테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번 곡이. 여러분 기다리세요. 빨리 만들어 볼게요. 시작!
상원 씨가 아까 사실 저쪽에 앉아서 계셨거든요.
네네네.
나는 상원이 보면서 무조건 입사했을 것 같아. 또 공부도 잘했지만 중요한 건 내가 볼 때 약간 똘끼가 있어.
아유. 예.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렇죠. 예.
CJ 어떻게 입사하라고만 어떻게 얘기했어요?
아유, 감사하죠. 저 이병철 회장님 동상도 봤습니다, 오늘.
아, 좋습니다. 전국에 있는 대학생들을 상대로 우리 이걸 쓰고 있는 거야. 얘들아 보고 있지? 가자.
에너지가 넘치면서 레트로한 느낌으로, 예, 고고장 느낌.
오늘 곡 스타일이?
약간 이렇게.
아! 옛날에 저기 언니들이 약간 이렇게 추잖아요. <laughs> 이러면서 이런 춤이야.
약간 이런 그런 이미지예요. 바다 씨가 한번 좀 샤우팅 해주는 느낌으로.
네. 와우!
샤우팅을 좀 이렇게, 이게 약간 젊음의 느낌.
약간 사이코 이렇게 들리는데? 네, 혹시?
내면에서 나왔어, 이게.
그렇다고 여기서 사이코를 할 수 없고.
그냥 이 자기소개, 아, 자기 하면 베이비인데?
자기! 우리 아직 입사하지 않은 baby!
베이비로 갑시다. <laughs> 베이비 괜찮아?
Introduce.
아, introduce.
Introduce yourself!
오, 괜찮은데?
가자! 좋아.
여기서 한번 해주시면 돼.
Baby! Introduce yourself!
잠깐만, 잠깐 너무 크다. 너무, 너무 찌그러졌으니까 마이크 좀만 줄일게요.
하다. 아, 야, 다시 가야 돼.
이거를 약간 잠실 주경기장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 리버브 더 넣자.
리버브 더 넣어줘. Baby! Introduce yourself! Introduce yourself! 이거 완전 암기야, 암기.
아, 영어가 찰지네. 아이아이양으로 어떻게 하지?
알려줄게. 언니 믿어봐. 오빠 믿어봐.
그냥 언니 믿어봐, 누나 믿어봐.
난 또 얘를 써줘야지.
주체가 이제 부르는 사람이니까.
알았어, 내가 부르니까.
주체 부르는 사람이.
언니 믿어봐. 누나 믿어봐. 자소서 작성 팁? 너무 술 취한 것 같지 않아? 괜찮아?
아, 술 취한 느낌을 해야 돼.
약간.
이게 약간 직장인 느낌이라서.
자소서 작성 팁? 이게 한 줄씩 하면 되게 금방 끝나잖아. 엄마 얘기 하지 마. 아빠 얘긴 왜 하니? 본인 얘기를 써야지. 해요, 에요.
오, 쉬워. 쉬운데요?
에요, 아, 에요, 에요, 에요.
아, 에이유가 한숨 짓는 거구나. 아, 한숨.
다시 할게요.
아, 근데 이게 애휴 같이 부정적인 느낌 좀 빠지는.
아, 부정적일 수도 있어. 가뜩이나 취업도 안 되는데 좀 힘을 붙어다 줘라.
아, 느낌 왔지?
아, 느낌 맞지?
느낌 왔지, 얘들아? 절대 너네 얘기를 써야 돼. 어?
에이유에유 했다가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욕 바가지로 먹을 뻔했어요, 욕을.
에이에서 우리가 속상하지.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불러볼게요, 그러면.
엄마 얘긴 왜 하니? 아빠 얘긴 왜 쓰니? 네 얘기를 써야지. 느낌 왔지? <laughs> 어때?
오!
됐지?
쏙쏙 바뀌었어요.
네, 바뀌었어요. 일단 여기 이거 직무에 대한 관심 이해가 기본적 그 얘기를 앞에 썼거든, 그때. 오, 되네?
저 여기 이게 다 맞아. 내가 지금 어디에 원서 내고 있는지 제발 좀 알고 쓰지.
이게 됐나 봐.
복부. 이거 다 맞아. 한 글자가 안 틀려요.
약간 느낌이 날로 먹는 기분이 우리가 드네.
너무 기분 좋다. 이거 날로 먹는 느낌.
와, 가보자. 내가 지금 어디에 원서 내고 있는지 제발 좀 알고 쓰자. 복붙 금지.
오, 느낌 북북금전에 지에서 느낌 확 왔어.
괜찮아요? 내가 지금 어디에? 이건 약간 스타카토야. 내가 지금 어디에만 찍을게요. 내가 지금 어디에? 여기서부터 약간 창법.
나나나나나나나나. 여긴 약간 소울 느낌으로.
그리고 약간 오늘 봄.
그렇게 많다면.
넌
자랑을 진짜 많이 하나 보다, 진짜.
많이 할 수밖에 없지. 왜냐면 그게 자랑이라기보다 이제 나에 대해 어필을 해야 되니까.
엄청 하나 보다, 자랑을. 나는 이런 사람이, 그러니까.
복붙 금지.
자랑하고 싶다면 직무와 연관 있게 트렌드 민감하게 잊지 마.
오, 좋아요.
약간 노래가 상상하게 하지. 회사 복도 놓는 거. 가자. 그 다음에
그 다음은
5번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질문은 다 달라도 회사가 듣고 싶은 건 지원 동기 직무의 역량 보유.
거긴 올려야 돼, 멜로디.
아, 나는 올릴 때만 올려. 틀어볼래?
네.
야, 이렇게 높아?
아, 조금 더 낮출까요? <laughs> 너무 높다.
아니야. 진짜.
여기 반키 올려왔는데 여기다.
질문은 다 달라도 회사가 듣고 싶은 건 지원 동기 직무의 역량 보유, 역량 보유. 우!
여기서 한번 시원하게
영향 보유.
여기 약간 샤하게 불러야 돼.
뭐라고?
샤하게.
MSG 적당히 쳐. MSG를 한번 쳐볼게. MSG 적당히 쳐. 뻥치면 걸린다. 뻥치면 걸리잖아. 다 면접에서 걸리지.
가창력을 보여줘도 괜찮을 것 같고.
고급스럽게 포장하자.
예, 예.
MSG 적당히 쳐. 뻥치면 더 걸린다. <laughs> 미안해.
이제 이 세상 느낌이 아닌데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 너 뻥치면 더 걸린다.
확실하네요, 메시지.
메시지가 확실하다.
여기 뭐 고음으로 끝나는 게 좀 멋있을 것 같은데 나는?
또 뭐 어떤 곡을 또 원해? 어때?
가성으로 좀 끝내주세요. 좀 높은 가성으로.
이렇게만 해. 너 붙는다. 딱 붙는다.
뭐 약간 그 약간 스파르타 학원에서도 얘기하는 뭐 그런 느낌.
또 다 붙는다가.
책임감이 없지 우리가. 이렇게만 써 다 잘 될 거야.
좋다. 마지막 가사 아주 좋았어요.
이렇게만 써 넌 잘 될 거야. 이렇게만 써 넌 잘 될 거야. 잘 될 것 같지 않아? 이걸로 가.
오, 엄청.
야, 이걸로 하자. 너네가 잘 되길 바라며 최선을 다했어. 꼭 붙길 바래.
네.
제가 CJ한테 투자받았던 금액은 여기 다 소리로 토하고 갑니다. 나 전국에 있는 자기소개서를 준비하고 있는 모든 대학생분들께, 우리 베이비들에게 이 노래를 바칩니다.
네네. 네네. 네.
Music start!
MSG 적당히 쳐.
Baby! Introduce yourself!
언니 믿어봐, 누나 믿어봐.
자소서 작성 팁!
엄마 얘긴 왜 하니, 아빠 얘긴 왜 쓰니, 네 얘기를 써야지. 느낌 왔지? 내가 지금 어디에 원서 메고 있는지 제발 좀 알고 쓰자. 복붙 금지. 자랑하고 싶다면 직무와 연관 있게 트렌드 민감하게 잊지 마. 질문은 다 달라도 회사가 듣고 싶은 건 지원 동기 직무의 영향 보유. 넌 할 수 있어? 응. MSG 너 뻥치면 다 걸린다. 긴 문장은 짧게 짧게 이렇게만 써. 넌 잘 될 거야.
진짜 CEO분한테 제가 들었던 얘기가 있어서 그래. 자, 안절부절을 영어로 뭐라고 하나? 떨어집니다. 이런 사람 떨어져요.
불시착을 영어로 혹시?
불시착이요? Fire time.